짧은 실은 뒤로 빼주시고요. 긴 실을 앞쪽으로 오게 해주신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대바늘을 왼쪽에 있는 대바늘 안쪽, 위쪽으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실을 위에서 아래로 돌려주시고요. 대바늘을 빼면서 그 실을 위로 가지고 옵니다. 잡고 있는 실을 조금 당겨서 타이트하게 해주세요. 다시 마찬가지로 오른손에 있는 대바늘을 위쪽으로 오게 실 앞쪽으로 넣어주시고요. 긴 실은 위쪽으로 돌려서 대바늘을 빼면서 위로 가지고 옵니다. 마찬가지로 오른손에 있는 대바늘이 위로 올라오게 실을 돌려서 빼주면서 끌고 올라오기. 앞쪽으로 넣고 실을 돌려서 빼오기. 앞쪽으로 넣어서 실을 돌린 다음에 빼오기. 마지막 코도 앞쪽으로 넣어서 실을 돌려주시고 마찬가지로 빼줍니다. 실이 벌어지지 않도록 어느 정도 당겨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긴 실이 위로, 대바늘을 위쪽으로 돌려서 빼주시고요. 첫 코는 조금 타이트하게 당겨주시는 게 좋아요. 위로 실 돌리기, 빼주기, 위로 넣고 실을 돌려서 빼주기.